약간 어색하긴 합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하면 되나요, 그냥?
국내 최초로 스마트 모빌리티 전기 자전거를 생산하는 EME KOREA 대표 김홍식입니다.
아버지를 도와서 현재 EME 코리아에서 사 년째 일을 하고 있는 전략기획실장 김덕인이라고 합니다.
뭐 마라톤 선수로 스카웃이 돼서 뭐 국가대표 때까지 삼성에서 은퇴를 하고 대구에 와서 여러 가지 사업을 하다가 스마트 모빌리티 쪽으로 어 이게 미래의 먹거리다 싶어갖고 이 사업을 이천십오 년도부터 준비를 하기 시작했어요.
어느 날 전화 오셔서 조금 더 좋은 기회가 돼서 대구에 좀 본사를 만들고 이제 한국의 퍼스널 모빌리티 브랜드를 만들어 시작을 하겠다. 그래서 같이 하자. 그렇게 해서 뭐 고민 없이 사실은 그냥 바로 같이 내려오시면서부터 사실은 같이 시작을 했었습니다.
영화배우 정준호하고 엔터테인먼트를 하면서 영화를 하나 제작을 했어요. 근데 그 제작한 게 부천영화제에서 감독상, 여우주연상을 받아서 전 세계 영화제를 초대를 갔다 오면서 어, 유럽에 가서 그 개인 이동수단을 보게 된 거예요. 한국에도 이제 이런 시대가 오겠구나. 여러 가지 좀 부족한 것들을 제가 손수 막 찾아다녔어요. 박사님이나 교수님한테 내가 전 세계 일 등할 기업인데 제가 지금 엔지니어 출신이 아니니까 뭐 모터 좀 개발해 주세요. 배터리 셀 비엠에스 좀 개발해 주세요. 이런 식으로 특허나 이런 거를 다 보유를 하게 되고 나서 올 일월 달에 미국 CES 박람회가 있었거든요. 근데 거기에 저희들이 국내 최초로 전기 자전거 완제품을 갖고 출시하게 됐어요. 일월 달에 CES 갔다 와서 지금까지 유럽에 있는 국가들하고 뭐 온라인으로 화상 미팅을 하면서 이제 앞으로 이제 Global 기업으로 되게 엄청난 일이 생기겠구나. 어, 매출도 짧은 시간에 뭐 어떤 유니콘 기업이 되는 거는 일도 아니겠구나 하는 결과가 지금 바이어하고 이렇게 미팅을 하면서 이루어진 거예요.
아빠가 기술이 없는데도 이렇게 만들고 이래 눈으로 몇 년을 봤을 거 아니에요. 신뢰가 좀 서로 좁혀지면서 직원들한테 말 못하는 거를 지금 회사의 속사정이나 힘든 거를 자식한테 지금 회사가 이러니까 정신 차려서 더 열심히 해야 된다, 뭐 이런 것도 얘기할 수 있고, 소통을 빨리 된다는 거에 대해서 장점이 많죠.
대표님이시자 아버지이신 게 사실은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얘기를 꺼내는 거, 그리고 뭐 어떤 일을 결정하기 위해서 논의를 하는 게 사실 지금은 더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, 근데 처음에는 사실은 그거를 잡아가는 과정 자체가 좀 힘들긴 했었습니다. 사실은 처음으로 통장이란 것을 만들었을 때, 그때가 아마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어머니께서 만들어 주셨는데요. 그 통장을 저는 아직도 월급 통장으로 쓰고 있어요. 어떤 곳에 대출을 해주거나 이제 지원을 해주는 걸 결정을 할 때 기본적으로 봐야 될 거는 보지만 그거 외에 기업이 가지고 있는 비전이라든지 좀 가능성을 좀 봐주지 않았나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사실은 와닿아서 좀 아마 대구은행으로 바꾸셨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진짜로 진심 있게 방법을 찾아주고 방법을 모색해주고 같이 좀 힘들어 해주고 고민을 해주고, 사실 이게 은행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. 꼭 돈만 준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. 한 번씩 와서 뭐 회사에 힘든 거를 좀 뭐 걱정해 주시고 힘내시라고 해주시고, 그런 식으로 대구은행에서 내가 힘들 때 그 내 말을 기울여 주고 어떤 방법을 찾아주고 이런 거한테는 저한테 은인이잖아요. 그래서 대구은행하고 모든 걸 다 대구은행 넘어가고 어떻게 보면 더 유대관계가 깊어지면서 좀 앞으로 이제 동반 성장, 내가 성공하는 게 보답을 생각하고 열심히 지금 뭐 준비하고 있습니다.